한번 열어볼까요?
좋아요.
Unboxing. 따라따라따라.
오, 너무 예쁘다.
예쁘다.
폴티야. 핑크색. 헐, 너무 예쁘다.
안녕하세요, 키키입니다.
글로벌 넘버원 시상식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십 주년을 맞이했다고 해요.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올 한 해 K-컬처 발전을 위해 다방면에서 활약하신 아티스트분들과 함께 이 뜻깊은 축제의 자리에 초대받게 되어 정말 영광이고 너무 기쁩니다.
올해는 또 어떤 무대들이 펼쳐질지 벌써부터 설레고 기대되는데요.
다가오는 십이월 육일 에이에이 이공이오에서 펼쳐질 화려한 무대들 기대 많이 해주시고 저희 키키에게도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그럼 이공이오 AAA 십 주년 축제에서 꼭 만나요. 안녕!